안녕하세요. KakUta일본어의 Kaku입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일본어 동사의 1그룹, 2그룹, 3그룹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1그룹 동사 중에서 예외 1그룹 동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동사 설명을 드린 게 우리 노래 가사에서 나왔었던 요미가에루라는 동사, 예외 1그룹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러면 예외 1그룹 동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외 1그룹이라고 하는 것들은 형태는 2그룹처럼 생겼지만, 그죠? る 앞이 에단, 2단, 에단 뭐 이런 식으로 2그룹처럼 생겼지만 활용은 전부 1그룹처럼 활용이 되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1그룹의 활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실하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겠죠. 자, 요미가에루의 경우에 되살아나다, 소생하다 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기오크가 요미가에루라고 하면 기억이 되살아나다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 있는데요. 자, 이것도 1그룹처럼 변형이 되려면 우단을 2단으로 바꾸고, 그죠? 마스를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요미가에 마스가 아니고 2그룹처럼 변형을 하지 않고요. 요미가에 리마스로 변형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거 예외 1그룹 동사 다 외워야 되나요? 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요. 자, 외우셔야 되는데 이거는 2그룹처럼 생겼지만 1그룹으로 활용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지 않고요. 이런 것들은 정말로 입으로 읽는 연습을 많이 하셔서 입에 딱딱 붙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기오크가 요미가에리마스. 자, 시루 하면 시리마스. 자, 와타시가 시리마스. 내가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시리마스 라고 한다라는 거. 자, 하이루 라고 하면 들어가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내가 들어가겠습니다. 와타시가 사키니 하이리마스. 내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런 문장으로 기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다음은 이루 동사인데요. 자, 이루의 경우에는 우리가 가장 기초에서 배우는 게 사람이나 동물의 경우에 있다 라는 표현은 아루 대신에 이루를 쓴다라는 거, 그죠? 아루는 사물의 경우에 쓰고, 그런데 이 경우에는 한자가 조금 달라요. 네, 굳이 한자를 쓸 때는 거주하다 할 때 거자 이렇게 해서 이루라는 한자를 쓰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필요하다 할 때 요자죠. 그래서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형태는 같지만 전혀 다른 의미로 쓰이기 때문에 이마스 하게 되면 누구누구가 있습니다. 자, 오카상가 이마스, 엄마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이마스 쓰는 거고요. 자, 이때는 마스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형태는 2그룹처럼 생겼지만 1그룹처럼 변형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우단을 2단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리마스. 자, 이거 필요해요 라고 할 때 코레 이리마스가.
이에 いりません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할 땐 いりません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문장으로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減る도 마찬가지죠. 減ます 하면 전혀 의미가 통하지도 않고 뭐 대화가 안 되는 거죠. 減ります. 예, 人口が減ります 라고 해서 줄어듭니다. 뭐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帰る 마찬가지죠. 돌아가다 라는 의미죠. 帰る. 자, 今帰りますか? 지금 돌아가세요 라고 할 때 今帰りますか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으로 항상 만드는 연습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帰る는 帰ります. 자, 走る. 자, 私が走ります. 제가 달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走ります가 된다라는 거. 자, 滑る.滑ります. 예, 그죠? 미끄러지다 라고 할 때 滑る,滑ります라는 표현이고요. 자르다. 자, 切る. 그죠? 来ます 해버리게 되면 뭐죠? 옵니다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그죠? 私が来ます 하면 내가 옵니다. 전혀 이상한 뜻이 돼버리죠. 切ります라고 해야 되겠죠. 내가 자르겠습니다. 私が切ります라고 해서 切ります가 된다라는 거. 쭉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다 써봤는데요. 나이형과 태형, 타형 보실게요. 나이형도 마찬가지로 1그룹 동사처럼 변형을 해주시면 돼요. 자, よみがえらない. 그죠? 우단을 아단으로 고치고 ない 붙이면 되죠. 자, 記憶がよみがえる,よみがえります,よみがえらない. 예, 기억 되살아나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아, 이 사람 알아? この人知ってる?知らない. 그러면 몰라 라고 할 때 知らない가 돼야 되겠죠. 知らない. 예, 나는 안 들어갈 거야 라고 할 때 私は入らない 라고 할 때 入らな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いない라고 하면 안 되겠죠. 필요하다. これいる 하면 이거 필요해? 라고 하는 질문이 되고요. 필요 없어 라고 하면 いらない 하면 되겠죠. 줄어들다 라고 할 때 減る,人口が減る, 인구가 줄어들다. 뭐 줄어들지 않는다 라고 할 때 なかなか減らない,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私は今帰らない, 나는 지금 돌아가지 않을 거야 라고 할 때 帰らない.今日は走らない, 나는 오늘 달리지 않을 거야 라고 할 때 走らない. 자, 滑らない, 예, 미끄러지지 않는다 라는 표현. 자, 切らない, 예, 자르지 않는다 라는 표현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태형, 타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よみがえって, 그죠? 우리 노래 가사에서 나왔었죠. よみがえって 초금 발음 안 하면 よみがえって가 되고요. よみがえって 한 박자, 그죠? 하나의 음절로서 취급을 해야 되니까 한 템포 쉬고 가야 됩니다. 자, 知っていますか? 알고 있어요? 이 사람 알고 있어요? この人知っていますか? 라고 해야 되겠죠? 이 초금 발음을 안 해주면은 して 하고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していますか? 그죠? 전혀 다른 의미가 되죠. 그래서 知って,知っていますか? 자, 早く入ってください 라고 할 때도 초금 발음. 자, いって 필요해서 라는 표현이고요. 減って,減っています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早く帰ってください 라고 할 때 빨리 돌아가 주세요 라고 할 때 帰って 조금 들어가고요. 走って早く走ってください. 예, 빨리 달려주세요. 자, 滑って、滑ってしまいました. 미끄러져 버렸습니다. 자, 細かく切ってください. 초금 발음 안 하고 그냥 来て가 돼버리면 뭐죠? 와주세요. 来てください 하면 와주세요죠. 切ってください. 잘라주세요. 라는 표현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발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초금 발음 이런 거 무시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고요. 예, 다음 볼게요. 또 많이 쓰이는 예외 1그룹 동사 중에 자, 限る, 뭐뭐에 한하다, 한정하다 라는 표현 限る가 있었고요. 자, 限る, 集まる人数와 모이는 인원은 4명에 한한다. 4人に限る,4人に限ります라고 하면 되겠죠. 제한합니다. 한정합니다 라고 할 때 限ります가 돼야 되겠고요. 자, しゃべる, 이야기하다, 수다를 떨다, しゃべります 예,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落ちる, 뭐뭐에 빠지다 라고 할 때는 陥ります. 그죠? 다음 握る, 쥐다, 잡다 라는 표현이죠. 握る, 오니기리 할 때 그거죠. 그래서 握る라고 하면 쥐다라는 표현인데요. 握ります, 잡습니다 라는 표현. 자, 裏切る, 배신하다, 배반하다 라는 표현이죠. 이것도 자, 裏切り者, 배신자라는 뜻이죠. 예, 배신했습니다. 裏切りました. 배신했습니다. 遮る, 가로막다 라는 표현이죠. 遮ります.言葉を遮ります. 말을 가로막다 라고 할 때, 자, 参ります. 그죠? 오다, 가다의 겸양 표현이죠. 電車が参ります라고 할 때 まいます라고 하지 않죠. る 앞이 2단이지만 예외 그룹이기 때문에 参ります라는 표현. まもなく電車が参ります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参ります고요. 자, 焦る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조해하다 라는 표현이죠. 焦りまして, 뭐 失敗してしまいました. 너무 초조해해서 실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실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음 混じる, 예, 섞이다 라는 표현이죠. 混じります 이렇게 예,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ます형이랑 ない형, て형 쭉 한번 써볼게요. 예, 그래서 ない형과 て형, た형 마찬가지로 지금까지처럼 1그룹 동사처럼 똑같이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限る, 제한하다, 한정하다, 한정하지 않는다 라고 할 때는 限らない 라는 표현 써주시면 되고요. 자, 喋らない,あの人とは喋らない, 저 사람이랑 얘기 안 할 거야. 喋らない, 뭐 위기에 빠지지 않는다. 危機に陥らない. 자, 손을 잡지 않는다. 手を握らない. 예, 握る니까요. 握らない,裏切らない.私は絶対裏切らない. 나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아 라고 할 때 裏切らない로 해주시면 되고요. 遮らない,参らない,焦らない, 混じらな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1그룹처럼 변형이 일어난다라는 거. て형 마찬가지죠. 限る니까 으때, 限って, 한정해서, 제한해서 라는 표현이 되겠죠. 今回に限って, 이번만 제한적으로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喋って,ここで喋ってはいけません. 조금 들어갔죠. 자, 陥って,握って,裏切って,遮って, 参って, 焦って마지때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초금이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많이 쓰이는 예외 1그룹 동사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고요. 예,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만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타네.